아, 네, 안녕하세요. 쵸피입니다. 지금은 이제 작은 랜드러너님, 제가 어제 소개를 드렸었죠. 어, 이분께서 에픽 정가를 하셨습니다. 에픽 정가를 하셔가지고 그냥 데미지가 뭐 살벌하다. 아, 지금 이십 강의 리슈 오토건, 그 다음에 지비엘, 거기다가 중전차, 그리고 섀도우 루비 판근 화갑, 그 다음에 소울이터의 화갑 벨트, 그 다음에 혈류의 태풍입니다. 근데 어, 에픽 세트가 패치가 된다고 해가지고 이거 약간 후회가 되실 수도 있긴 한데 그래도 즐겁게 게임 즐기시기를. 정가를 다 하셔가지고 현재 마공이 만 사천팔백팔십오, 천팔백삼십칠입니다. 명속 강화. 왜 명속 강화냐? 여기에 지그를 받아가지고 넷마의 버프를 받을, 받게 하려고 이렇게 해놓으셨고요. 이거 끝날 때까지 딜 한번 보겠습니다. 어, 누고리가 왜 이래? 누고리가 달라졌습니다. 풀 카운터인데? <laughs> 데미지 풀 카운터 지속딜이라고 생각을 하면 이게 무시하지는 못한다. 이제부터는 데미지가 좀 살벌하게 나오네요. 얘가 이제 지속딜로 했을 때 삼백만, 음, 상당히 좀 괜찮긴 하네요. 어, 요렇게 이제 데미지가 나오고 여기서 활기가 들어가게 되면 오십 퍼센트 데미지가 더 올라간다고 보시면 돼요. 그만큼 활기가 좋다. 아, 물론 이제 지비엘 세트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는 되진 않겠지만 지능 버프 걸고 궁극기만 데미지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네, 육백육십오만. 네, 네, 로보틱스가 이게 좋은 버프가 아니에요. 이게 지능을 좀 올려주고 로봇의 에너지 그리고 이속을 증가시켜주는 거라 가지고 어, 화속으로 세팅을 하셨네요. 이 정도면 나쁘지 않습니다. 네, 그리고 이제, 어, 야차 세트의 소울볼 무영검이십니다. 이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우! <laughs> 위아래로 움직이면, 어, 마무리 되네요. 음. 어이구, 좋습니다. 소울메이트 썬더. 오드리의 가죽 점퍼. 이야, 최고랑 축하드립니다. 야차로 바꾸시고요. 이거 끼시면 됩니다. 축하드립니다. 최종상이 나오셨네. 점프했다. <laughs> 딜 씹혔다. 어, 하지만 지속딜이 쩔어줍니다.
아, 지금 누워있는데도 로보트가 어, 거의 뭐 널뛰기 오지게 하네요. 아수라분 세팅이 깔끔하셔가지고 황금색 좋습니다. 와, 오늘 파티 왜 이래 헤르코님. 야, 그리고 소울의 툴리 끝났네요. 여러분들 스킬 좀 찍으라고 해주세요. 근데 약간의 쿨 증가가 느낌이 있긴 하네. 약간 기본기가 빨리빨리 안 돌아가는 느낌이긴 하다. 나중에 에픽 풀 세트으로 가는 게 얘는 맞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설치를 할 수가 있다. 어, 부활해주시면 됩니다. 넷마님 저 죽으신 거 부활해주시면 돼요. 코인 쓰셨네. 음. 아, 뒤로 쐈습니다. 요런 거 할 때, 어, 좀 편하다고 해야 될까? 근데 확실히 순간 폭딜은 좀 덜 나오는데 지금 잡는 속도가 아까 전에 제 런처 보셨잖아요. 물론 스펙이 너무 다르긴 하지만 에픽 풀에 이거를 설치해놓고 한 번에 터트려 버리면 되기 때문에 끝났겠네요. 이거 메카드라 다 떨어지면 폭발, 어, 끝났습니다. 지금 전투기록 같은 경우에는 오 점 칠. 어, 넷마 확실히 딜이 잘 나와요. 지금은 왜냐하면 중요해요. 여러분들께서 메카닉을 하실 때 저 패턴이 먼저 나오네요. 이제 슬슬 하면서 어, 뿅뿅뿅뿅.
와우, 넷마님이 음, 깔끔하게 기공장으로 처리를 하셨습니다. 메카닉은 이렇게 모아서 때리는 게 재미가 있죠. 근처에 오지 마세요. 근처에 오지 마세요. 이 패턴 올 때는. 안 돼! 구슬. <laughs> 오케이. 이게 됩니다. 어, 모아놨던 거 터트려주고요. 여기서 어, 구슬 먹으면서 뭐다? 로봇 모아가지고 한 방에 터트리고, 반대쪽에 가가지고 로봇 설치하고요. 아! 한 대! 사나요? 이 빠져나갔어야 됐어가지고. 오, 좋습니다. 메카드랍 쓰고. 근데 지금 어, 뽀글뽀글이를 먹어야 되는데 지금 카인에 있는 상태고, 이게 됩니다. 어, 메카닉, 아, 이거는 깔 필요 없었는데. 지금 어, 쓰는 거 없고요. 확실히 지속딜이 어, 좀 좋다는 느낌? 그리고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, 이거를 먹으면서 제가 하고 있거든요. 메카드라까지 딜 끝까지 넣어주고, 집어삼켜주마. 또 로봇 하면서 신비 타이밍 너무 좋았습니다. 뽀글뽀글 하면서 딜 넣어주고, 다시 뽀글뽀글 쳐주면서 어, 딜 쌓아주고요. 메카드랍하고, 이게 때려지는지 모르겠네요. 파이어로 할게요. 파이어로. 파이어. 어, 여기에 어, 넷마님 잘 제거해 주셨고요. 아, 반대로 쐈다. <laughs> 폴폴폴폴.
한 번도 안 죽어보겠습니다. 천 캐릭인데 판금 이런 면에서 좋아요. 여기에서 미리 깔아주고요. 아씨, 파이어로 해야 되나? 하오. 그리고 로보트. 어, 어이구야? 여기로. 어! 하지만 피하면서 할 수가 있다. 다 했죠? 메카드라. 부활도 안 쓰고, 어, 이게 참 좋긴 좋다. 평타, 평타도, 어, 지금은 딜이, 평타도, 어, 지금, 오호! 메카드라. 끝날 것 같은데요? 어, 위치가 조금, 맞아, 멋있게, 구, 아, 궁극기로! 야, 근데 이거 메카닉 버그입니까? <laughs> 안 맞은 거 빼고 지금 제가 십만 밑으로 떨어질 거라 했잖아요. 근데 수라님이 개빡세게 딜을 하긴 했네. <laughs> 코인 지금 코마반 딜이 어, 이십 강 에픽의 딜을 넘어가고 있어요. 음, 그리고 이제 보셨다시피 메카닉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내가 패턴을 피하면서도 딜을 쌓을 수가 있다 라는 게 또 장점으로 보여드리는 것 같습니다. 어, 아수라님 스펙은 일 점 오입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메카닉 최강 스펙의 우리 작은 랜드러너 캐릭의 레이드를 한번 돌아봤습니다. 멋지네요, 캐릭터.